선아는 태어났을 때부터 아, 이건 누가 봐도 내 딸이다. 연하는
그거 맨날 말했었잖아. 내 딸 맞냐고.
연하 외모적으로 여보 어릴 때 닮은 것 같기도 한데 내 닮은 구석이 좀 없다고 생각을 했거든.
응, 나도 그렇게 생각해.
혹시 친자 확인 같은 거.
검사하는 거? 해볼래?
<laughs> 어?
해볼래?
여보 뭐해?
응?
뭐해?
그거 애들 사진 보고 있었어.
아, 진짜?
응.
보자.
얼마 전에. 응.
아, 많이 찍었네.
응.
아, 근데 우리 진짜 선아 연아 한 배에서 나왔는데 둘이 진짜 성격이 다르지 않아?
응. 응. 응.
응.
완전 연하는 우리 쪽에 닮은 것 같고,
응. 왜 타겠네?
응, 소나 사실 나도 닮았는데,
응.
근데 확실히 그런 것 같아.
응.
소나는 여보 쪽에 닮은 것 같고, 연하는 <laughs> 우리 쪽에 닮은 것 같아.
응. 응. 너무 아카데미 너무
봐봐.
<laughs> 저 표정 뭐야?
응,
연하는 진짜 하루하루가 얘가 오늘 어떤 행동을 할지 너무 애가 밝고 너무 예쁘고 너무 귀엽잖아?
응, 응. 기대되지. 응, 응,
선아도 선아대로 귀여운데 연하 너무 밝고 진짜 예뻐 죽겠다.
응, 응. 매력쟁이야.
하루하루 진짜 너무 귀여워 죽을 것 같아.
응, 맞아. 응, 맞아, 맞아.
지금 또 보니까 애들 보러 가고 싶네.
안 돼? 깨우면 안 된다.
아. 그래서 말인데,
응,
그 선아는 태어났을 때부터 아, 이건 누가 봐도 내 딸이다.
응, 응,
뭐 성격도 그렇지만 그냥 외모적으로도 누가 봐도 내 딸인 걸 알겠는데
응, 응, 응,
연하는
응. 그거 맨날 말했었잖아. 내 딸 맞냐고. 그치?
이게 너무 이쁘니까 그냥 이게 이거 누구 딸이고 이거 누구 닮았노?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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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누구 닮아서 이래 이쁘노?
응, 응.
그냥 그렇게는 하지.
진짜 내 할아버지랑 동생 닮았어. 여보는 안 닮은 것 같기도 하고. 지금은. 맞지?
그러니까 점점 커가면서 연하가 그 내 딸이라 그런지 몰라도 너무 예쁘니까 선아도 예쁜데 연하 외모적으로 여보 어릴 때 닮은 것 같기도 한데 내 닮은 구석이 좀 없다고 생각을 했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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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나도 그렇게 생각해. 없어.
맞지?
응,
그렇게 생각해?
응. 없는 것 같아.
아, 진짜로?
응,
아, 그래서 내가 좀 생각해본 게
응, 응,
어, 혹시 친자 확인 같은 거 <laughs> 일본에서도 하나?
응. 그거 뭐야, DNA 그런 거?
어, 어,
검사하는 거? 어, 있을 것 같은데? 해볼래?
어?
해볼래? 근데 어떻게 하는 거야?
아니, 아니, 그걸 네가 왜 먼저 말해?
잠깐만. 어떻게 하는 거지? 병원에서 하는 건가?
아니, 그게 그렇게, 어?
어? 왜?
아마존에 <laughs>
응, 있어?
있어.
키트가?
어.
대박, 얼만데?
한 2만 얼마 하는 것 같던데.
응.
근데 거기 댓글 같은 게 너무 웃기더라고.
어. 이건가? 아, 있다! 아, DNA 간대 키트라고 한대.
응.
아빠 하나, 애들 하나.
<laughs> 응.
아, 이거네. 22,000엔이다.
어, 어, 어.
비싸다. 응.
근데 거기 댓글 봤어?
아니, 잠깐만. 아들이 진짜 남편 애기인지 불안했대. 그래서 고민하다가 했대. 이거는 엄마가 했대.
어, 엄마가?
무사히 남편 애기였대. 근데 왜 너무,
사실 이거 되게 민감한 주제란 말이야.
아, 그래?
어.
근데 이거는 엄마가 불안했대. 남편 아들인지.
응, 응, 응.
대박이네. 드라마 같네.
그러니까 막 거기 댓글 보면 평소에 믿을 만한 구석이 없어가지고 했는데 다행히 내 자식이었다.
응, 응, 응.
뭐 이런 댓글도 있고 그렇더라고.
음, 음,
사실 내가 의심을 하는 건 아닌데 생각해보면 연하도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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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왜 나는 이렇게 아빠랑 안 닮았지?
음, 응,
요거를 이제 증명서처럼 만들어 놓으면은 나중에 자기도 스스로 의심이 오는 순간에 아, 딱 이거 보여주면서 아이고 연아야 걱정하지 마라, 니는 내 딸이다, 아빠가 이거 다 이렇게 증명해놨다, 이렇게 100%일 거라는 확신 속에서 뭔가 증명서 같은 걸 좀 갖고 싶은 사람 욕심이랄까?
응, 응. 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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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알겠어, 하자. 근데 재밌을 것 같아.
음, 음.
그러니까 진짜 DNA라는 게 있다는 거잖아.
있지, 있지, 있지.
그러니까 그게 나는 보고 싶어.
아, 진짜?
어, 과학이야, 이게? 아니면 생물학이야?
과학이지, 과학이지.
나 그게 궁금해.
다지. 어.
어, 그거를 나도 보고 싶어. 물리적하는.
어.
나 그런 얘기 좋아하잖아.
응,
우주 그런 얘기. 그런 뭔가 하나도 모르겠는데 어렵고.
응,
근데 신기하고 신비로운 그런 얘기를 좋아하잖아.
응.
나 그거 알고 싶어. 진짜 DNA가 존재하는지.
존재해, 존재해.
어, 하자.
해?
어, 하자. 왜?
카드 구입해?
아, 근데 너무 비싼 거는 싫다. 이거 6만 엔 하는 것도 있어.
아, 그래?
아, 나 2만 엔도 너무 비싸서.
응.
사실 2만 엔 있으면 세븐틴 콘서트 갈 수 있잖아.
우리 세븐틴 이번에 가잖아. 토요일 날 가잖아.
토, 일요일.
응. 근데 왜 그걸 두 번이나 가는 거야?
아니, 기회가 있으면 다 가는 거지.
그러면 일주일 내내 콘서트 하면 일주일 내내 다 갈 거야?
그렇지.
그 콘서트 얼만데?
그, 1만 5천 엔이지?
응. 그 이번에 토, 일요일 이틀 다 가는 거지?
응.
월요일에 콘서트 한 번 더 했다고 생각하고 그거 하자.
<laughs> 그 정도 하고 싶지는 않지만. 그래, 하자. 여보가 하고 싶다며.
어, 진짜 괜찮아?
어, 괜찮아.
아, 이거 사실 조금은 사회적인 논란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좀 민감한 주제란 말이야. 그니까, 그니까 내가 궁금한 건
응, 응.
그 남편이 이게 결국엔 사람을 못 믿고 의심하는 그런 느낌이 들 수도 있는 거잖아. 근데 내가 지금 이거를 하자고 했을 때 기분 나쁘거나 그런 건 없어?
아, 그러니까 내가 바람 폈을 수도 있으니 가고 싶은 거야?
난 진짜 내가 여보 생활 패턴을 알잖아. 여보 그리고 여보 클럽 한 번 안 가봤지.
응,
그리고 태어나서 뭔가 맨날 집 학교 집 학교 이런 사람이었잖아.
응.
내가 같이 있으면 응.
아니야. 집, 학교, 알바, 집.
그러니까 이게 나 여보 어떤 사람인지 아니까.
응.
그런데 그러니까 그런 거 있잖아 이제. 그러니까 100%일 거라는 확신이 있으니까 더 자신감 있게 하고 싶은 거고.
음.
음,
아, 뭔 말인지 모르겠지만, 그냥 내가 DNA 존재를 확인하고 싶어.
어,
하자.
쿨.
근데 이거 또 이래 온다.
응, 응.
지금 시키면. 나 콘서트 없어. 아니, 여보가 알아서 하기만 하면 되겠네.
어, 그거 내가 하면 돼.
나 없어도 괜찮잖아.
내 머리카락이랑 뭐 그렇게만 하면 돼.
그치? 연아 머리가 맞지?
응.
다른 거 이상한 거 뽑지 마요.
응.
비나 그런 거? 그런 거 나 안 해.
어, 어,
그 연아 아프게 안 하면 괜찮아.
음.
머리카락 그냥 떨어져 있는 걸로 해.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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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씻고 씻고 나오면 많이 떨어지잖아.
어. 아, 그 선악 건지 연악 건지 모르니까. <laughs> 여보 거일 수도 있어.
맞다.
그러니까 나 그것도 있어. 내가 남자만 있는 집에 좀 살았잖아.
응, 응,
나 이렇게, 원래 우리 집은 엄마 빼곤 다 남자인데, 여자 셋에 남자 혼자 사니까 나는 여자들이 <laughs> 이렇게 머리카락이 많이 빠지는지 몰랐어.
응. 그냥 내가 좀 머리 길어서 그리고 소나도 길고 그래서 또 심한 것도 있어.
음. 음.
그리고 내가 이제 머리 많이 빠져.
음.
애 낳고 나서 머리 많이 빠진다.
네.
근데 많이 있어. 대단하지 않아?
좋은 샴푸 쓰자.
응, 전 샴푸도 괜찮아. 죽었어.
음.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응,
그럼 친자 확인은 괜찮은 거네?
응.
그 세븐틴 콘서트 안 가는 거는?
아니, 절대 안 되지.